예나, 오빠가 너한테 고백할 게 있다.
응. 뭐 혹시 애 가졌냐?
미친 소리야. 일단 약속 먼저 해.
왜?
이런 거 가지고 화 안 내겠다고 약속해.
뭘 했는지 알아야지 내가.
이런 거 가지고
아니 뭔데 말을 하라고.
지금 벌써 안 내잖아.
<laughs> 그니까.
아, 뭐 너가 큰 손해보는 얘기는 아니야.
말해봐.
너 영상 유튜브에 올렸다. 벌써 1,500명이 봤어.
구라 좀 치지 마.
<laughs> 진짜로.
진짜 헛소리해. 진짜 올렸어? 아! 아, 왜 뒤진다! 아, 뭐야!
1,500명이나 봐.
아, 죽이고 싶어. 아, 이거 너무 크게 나왔잖아!
어, 얼굴이 원래 커, 너는.
이때 오빠 방귀 낀 것도 넣어. 아, 내 얼굴! 아!
아, 왜? 화 안 내고 그랬잖아. 너는 보십니까, 여러분들? 이 못생긴 발바닥?
냄새 맡아봐.
냄새 왜 맡아, 내가 네 발냄새를.
냄새 맡아봐.
가위바위보 진 사람 발냄새 맡기?
아, 싫어.
아, 한 번만 해줘.
아, 싫어.
어, 줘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<laughs> 아, 싫어. 이런 걸 왜 해? 한 번. 아! 뭐야, 구독, 좋아요 멘트나 해봐, 현아.
아, 싫어.
아, 빨리 익살스럽게 한번 해봐.
아, 나 그런 거 하지 마!
아니야, 잠깐만, 돈 주면.
짜증나! 아, 이거.
빨리 해봐. 구독, 좋아요 10원 주도록 하겠습니다.